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우선은 일 학년 사 반이 진도를 아직 다 안 나갔고 일 학년 일, 이 반은 이제 원래는 월요일 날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개인 사정에 의해서 네, 월요일 날 그 학교를 갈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로 좀 수업 진도를 대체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남아있는 게 우선 신소재 쪽인데 그 이 부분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이 영상 확인하셔서 학습한 후에 그 다음에 반드시 시험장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늦어서 미안하고요. 그 우선은 일 반, 이 반, 사 반 이렇게 영상으로 진도를 나가야 된다는 거 우선 안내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 일 반이랑 이 반은 반도체 쪽은 끝내고 나서 지금 그 수업이 마무리된 걸로 알고 있는데 사 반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지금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신소재 전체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한번 예전에 편집을 하다가 그 영상이랑 소리랑 싱크가 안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편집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무조건 원테이크로 쭉 가니까 반드시 이거를 좀, 반드시는 아니고 이거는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래요. 갈게. 자, 신소재 파트 남았습니다. 소단원 하나고요. 이거 당연히 시험 범위에 분명 들어가죠. 가도록 할게요. 네. 음. 자, 우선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역사죠. 그 역사에서는 별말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내용입니다. 뭐냐면은 옛날에 석기시대였죠. 그 석기시대 뭐 시, 구석기, 신석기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 그 석기시대에서 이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갑니다. 선생님 미안한데 선생님 조금 아파가지고 이게 텐션이 이렇게 많이 못 올라가요. 그래서 말을 세게 못해서 이건 좀 이해를 부탁을 할게. 자, 그 다음 청동기 시대 다음에 철기 시대로 넘어간다는 거는 사회에서나 역사에서 많이 배웠죠. 그러면은 청동기는 구리가 되는 거고 철기 시대는 정말 말 그대로 철이기 때문에, 아니 세상에 살고 있는데 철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근데 왜 청동기가 먼저 도래했을까? 자, 그 이유는 당연히 청동기를 만들기가 쉬워서겠죠. 그래서 왜 쉬운가? 얘를 녹여서 다시 만드는 게 쉽기 때문이죠. 바로 녹는 점이 낮기 때문에 쉽게 만들 수가 있었고, 상대적으로 철은 녹는 점이 크기 때문에 철기 시대가 좀 더 나중에 도래했죠. 자, 이렇게 해서 역사는 끝냅니다. 이거 뭐 중요한 내용이라기 보기도 좀 어렵고 문제도 거의 없죠, 이게. 자, 그래서 뭐 석기시대, 청동기, 철기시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바로 끝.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반도체로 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도체는 자, 우리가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음. 자, 주기율표 많이 봤죠, 이제. 지겨울 주-, 수준이어야 되죠, 지금. 자, 그랬을 때 여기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어느 부분이죠? 그쵸? 금속 파트죠? 자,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이 연두색을 우리가 비금속이라고 했었죠. 자, 그럼 고민을 해봐야 될 거. 자, 금속은 전기가 잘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다시 말할게요. 금속은 전기가 잘 통해요? 안 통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전기가 잘 통하는 걸 알고 있지 않아? 구리 전선 쓰잖아, 주로. 그죠? 그러니까 여기 금속이 전기가 잘 통해서 이런 애들을 두 글자로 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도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금속은 뭔가 살덩이, 고무 같은 느낌. 이런 애들이 금속이 아니죠. 비금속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비금속들 전기가 잘 통할까요? 안 통할까요? 안 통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통하지 않는다, 도체가 아니다 해서 아닐 부자 써가지고 부도체라고도 말을 하지만 또 교과서에 이게 더 많이 나왔죠. 절연체라는 말이 좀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우리한테 주인공인 반도체, 뭔 말일까요? 바로 도체와 부도체의 절반이란 뜻이죠. 그러면 당연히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인 애가 반도체를 담당할 수밖에 없죠. 바로 누가 되느냐? 준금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준금속이 반도체를 담당하겠지? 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다시 옆에다 좀 써야겠다. 금속은 도체. 자, 그 다음에 부도체가 누구, 아니, 절연체라고도 하죠. 요 놈이 바로 비금속. 자, 그러니 그 사이에 중간에 낀 준금속이라는 애는, 자, 선생님이 예, 자동차가 하나 있는데 선생님 자동차는 아반떼예요. 자, 아반떼라는 차는 준, 중형이라는 말을 써요. 자, 이게 뭔 말이냐? 중형차 중에 쏘나타라고 있어요. 쏘나타가 더 큰 차고요. 아반떼는 그거보다 한 단계가 작아요. 이 중자가 가운데 중자가 절대 아니라 이거는 무거울 중자예요. 그 중장비 또는 이제 중공업 할 때 그 중자인데 무거운 차라는 얘기인데 거기에 준하다 이거예요. 적당히. 쏘나타에 조금은 비슷하게 준하게 중형이다. 그런 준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 준금속은 금속에도 준하고 비금속에도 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준금속이 그 절반이니까 도체와 부도체의 반이다 해가지고 반도체라는 말을 쓴 겁니다. 아니, 이거 뭐 많이 들어봤잖아, 반도체라는 말을. 자, 근데 반도체 말을 왜 쓰느냐? 전기가 너무 잘 통해서 아예 통제가 안 돼버리면 문제가 되고요. 반대로 너무 안 통해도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반도체는 그 중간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통하게 해주고 원하는 만큼 통하지 않게 해주는 원리가 바로 반도체를 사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반도체는 준금속으로 되어 있다는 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다시 중금속, 바로 얘네들이 반도체의 역할을 가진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아쉽게도 여기서 자세한 거는 못합니다. 반도체의 자세한 원리는 내년만 가도 물리 원만 선택하셔도 바로 반도체의 원리를 반드시 공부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말하는 중금속이 반도체가 된다는 거죠. 요런 애들. 자, 그런데 이것 중에 우리가 뭘 제일 많이 반도체에서 사용할까? 바로 규소랑 저마늄, 바로 십사족인 애들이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자, 원리는 금, 중금속이고, 그럼 얘를 누굴 사용하느냐? 규소랑 저마늄. 이거는 자, 뭔가 비슷한 단어 아니야? 저마늄? 예, 독일에서 아마 만, 그 찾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거 우리나라에서 유명합니다. 게르마늄. 바로 게르마늄이 사실 이 원소 저마늄입니다. 자, 여러분들 팔찌로 게르마늄 팔찌 껴봤자 그냥 원자를 꼈구나, 아, 그냥 원자로 돼 있는 게르마늄을 꼈구나 라고, 저마늄을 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 걔가 어떤 대단한 역할을 해주지 절대 않습니다. 유사과학이죠. 절대 그런 걸로 속아 넘어가시는 우리 학생들은 없길 바랍니다. 제발. 자, 여기는 규소랑 저마늄 전부 다 몇 족이냐면 십사족이죠. 십사족은 그 위에 탄소가 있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 네 개인 거를 이제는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원자가 전자 네 개란 말은 무슨 말이냐? 얘가 공유결합을, 뭐랄까, 이렇게 공유결합 네 개를 한다는 거, 이게 중요한 뜻을 가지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바로 선이 네 개가 생긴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원래는 규소가. 자, 이 정도만 반도체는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이상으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바로 이걸 해야 됩니다. 얘네들이 반도체의 원리로 만들어지는 그런 우리 신소재 또는 우리한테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제품들이, 제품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예들인데, 그냥 문제가 뭐라고 하냐면 반도체의 예로서 누가 나오고 얘네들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걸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지금. 자, 가볼게요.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뭐 엘이디 이렇게 나오는데 엘이디, 오엘이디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다이오드 무슨 역할을 하는지부터 바로 갈게요. 그냥 무작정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데 이게 지금 자세한 원리를 못 배워요, 우리가 여러, 여러분들은 아쉽게도. 자, 간단한 원리 갑니다. 얘가 뭐냐면 교류라는 게 있고요. 다시, 다시 갈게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구나. 이 아이가 뭐냐면은 전류라고 들어봤죠. 그 옴의 법칙 하면서 전류값, 그 다음 단위는 뭐 암페어 뭐 이렇게 얘기했던 그 전류. 그게 사실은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 여러분 어차피 기말고사 갈 때 이거 또 필요해. 아, 기말고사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 이 학기 가면 또 어차피 배워야 됩니다. 자, 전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교류랑 직류가 있습니다.
자, 교류랑 직류. 근데 우리가 직류가 훨씬 더 익숙한 게 직류, 정말 말 그대로 일직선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전류값이 있고 그냥 뭐 시간이 지나면 이 전류값이 일직선으로 쭉 가는 게 이게 바로 직류입니다. 자, 교류는 뭐냐면 요렇게 있으면 여기서 그 전류가 이게 전선이 있으면 그 전선에 뭐랄까 이렇게 전선이 있으면 이렇게 할까? 응. 뭐 여기 어댑터가 있다고 쳐보자. 이렇게 전류가 있으면 여기서 코드 꽂으면 그림 좀 디테일하게 그려보자. 돼지 코드 그리고 자, 여기다가 꽂아버리면 얘가 요런 식으로 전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어, 그럼 이건 전기가 안 흐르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파동으로서 에너지, 전기 에너지 전달만 합니다. 이러면 전자의 흐름이라기보다는. 자, 아무튼 할 말이 뭐냐면요. 교류라는 애가 하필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돼지코, 바로 발전소에서는 교류가 나오게 되거든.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중간에 오면서 정, 이 직류는 전력 손실이 너무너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류로 만들어지고 또 어떤 발전소 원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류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교류를 우리는 무조건, 무조건은 아니야. 사실은 이게 필요한 거에 의해서 직류로 바꿔야 될 때가 있죠. 뭔가 충전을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배터리, 어댑터 있고 여기다 내가 핸드폰 충전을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러면은 그때 전자를 한쪽으로 몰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한 방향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교류를 직류로 바꿀 때 뭐가 필요하냐? 바로 다이오드가 필요하다. 그래서 다이오드의 역할은 뭐냐? 교류가 직류로 바뀌는 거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거를. 봐봐요. 다이오드 이렇게 생겼죠? 그놈 교류를 이용해서 직류로 바꾸는 장치. 이게 바로 우리가 챙겨야 될 내용이라는 거죠. 문제 만들기도 되게 좋습니다. 뭐냐면은 다이오드 주어놓고 직류가 교류로 바뀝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이러면 당연히 틀린 말이 되는 거죠. 다이오드는 그냥. 그래서 다시 말할게요. 요렇게 돼 있는 그 전류의 방향을 직류로 바꾸는 게 바로 다이오드의 역할입니다. 자, 다음으로 가죠. 바로 트랜지스터로 가는데 얘는 더더욱 자세하게 설명을 못합니다. 외우는 수밖에 없어서 이거 좀 볼게요. 얘는 증폭장치, 스위치 장치라는 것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자세한 원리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서-, 절대 설명하지 못하고요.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만 배우면 되느냐? 얘가 전류를 증폭시켜주는 여-, 원리도 되고요. 그 다음 and, 그 다음에 그 물리적인 스위치 장치 말고요. 똑딱이 장치 말고 전기적인 스위치 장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없습니다. 당연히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건. 자, 그 다음에 엘이디는 누구랑 묶어서 설명을 할 거냐면 바로 엘씨디랑 묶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가죠. 자, 엘이디라는 거는 사실 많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빛을 발광하는 발광 다이오드라고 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엘이디라고 더 많이 듣죠. 발광 다이오드는 잘 안 듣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후레쉬 킨다 그러면 엘이디 킨다고 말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full name이 생각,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가보죠. 얘의 full name은 발광하는 거니까 빛을, light, 얘를 emit한다고 합니다. Emit. 뭔 뜻인지 아나요? 뭔가를 내뿜는다는 뜻이에요. 내뿜는다. 그래서 emitting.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다이오드. 됐을까요? 자, 그래서 엘이디입니다. 뜻을 그다, 그대로 직역을 하자면 빛을 방출시키는 다이오드다. 이건 뭐 쓸 필요 없겠지. 이름 자체가. 네. 자, 그러면 엘이디가 있고 그 밑에 액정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L, 액정에 엘씨디라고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 엘씨디는 full name이 뭐가 될까? 잠시 물 좀 마실게. 자, full name은 바로 light가 아닙니다. Liquid crystal diode도 아닙니다. 이거죠. 자, 디스플레이는 화면이라는 뜻입니다. 주로. 자, liquid 뭡니까? 중요합니다. Liquid 뭐죠? 액체죠. 크리스탈 뭡니까? 결정이라고 하는데 이걸 주로 화학이나 과학에서는 주로 결정보다 더 중요한 걸 고체라고 합니다. 별게 아닌 게 액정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화면을 이제 주로 약간 옛날 노트북이나 계산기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걔를 막 누르면 뭔가 누른 자국이 나요. 아, 요즘 애들 나 때는 말이야. 아, 아무튼 요즘 애들, 아, 요즘 애들 또 꼰대 같은데. 아무튼 그 화면을 누르면 되게 뭔가 눌리고 액체 같은 게 느껴지는 그런 화면들이 옛날 것들이 있습니다. 제일 확실한 거는 옛날 계산기들 있죠. 그거 누르면은 약간 눌리는 자국이 나잖아요. 그런 것들이 액정 엘씨디인데 한마디로 그 화면 안쪽에 액체랑 고체가 짬뽕이 되어 있는 어떤 분자물질을 갖다 넣습니다. 그러니까 걔를 잘라버리면 거기서 약간 액체같이 젤같이 흘러나온다 이거야. 그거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 얘는 좀 자세한 건 나중에 할게. 엘씨디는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직접 반도체를 이용해서 반도체가 직접 빛을 내뿜을 수 있게 해주는 원리가 있습니다. 자세하게는 설명 못 하는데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얘는 액체 고체를 사용하지 않아요. 엘이디는. 반대로 액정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액체 플러스 고체로 되어 있는 물질로 땡땡땡 뭔가를 만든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는 액정이다라고 얘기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여기 파트는요, 반도체, 초전도체, 액정, 그 다음에 탄소 신소재가 다 다른 얘기예요. 그럼 문제를 어떻게 내냐면 액정 얘기해놓고 액정은 반도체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러면 틀려버리는 겁니다.
뭔 상황인지 이해 가셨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엘이디와 엘씨디가 다르다는 걸 알고 있길 바랍니다. 자, 재미삼아 얘기하는 건데 얘기 좀 하겠습니다. 왼쪽은 아이폰이고요. 오른쪽은 갤럭시입니다. 아이폰은 이때 물리 버튼이 있었을 때 얘는 엘씨디를 썼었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는 엘이디를 썼어요. 누가 더 좋은 화면일까? 참고로 선생님은 갤럭시를 쓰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별로, 저는 잘. 자, 누가 더 좋은 거냐면 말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솔직히 아이폰 쓰기 전에, 선생님 제가 갤럭시를 쓰기 전에 뭐 옛날에, 정말 옛날인데 스마트폰 두 번째로 썼을 때 뭘 썼냐면, 여러분 이제 기억도 안 날 거야. 베가라는 애가 있어요. 베가 중에 뭐, 뭐였는지 기억조차 안 나는데 베가는 엘씨디를 썼었거든, 그 당시에. 근데 걔가 워낙 옛날, 그거 언제였더라? 그냥 이천십사 년 정도? 였었던, 어, 그쯤이었었던 것 같아. 이쯤에서 썼던 스마트폰이었는데 그때 뭘 봤냐면 내가 이걸 옆에서 기울여가지고 이쯤에서 쳐다봐. 위에서 아래를 쳐다보는 거지. 그러면 이 밑에서 뭔가 여기서 엄청 세게 빛이 발광돼서 뭐가 나오는 게 보여요. 밑에서. 왜 그러냐면은 엘씨디는요, 얘가 직접 모든 지점에서 다 빛을 내는 게 아니라 한 지점에서 빛을 내고 그거를 반사시켜서 어디는 통과시키고 어디는 통과를 안 시키고 해가지고 보이는 게 엘씨디예요. 그래서 여기가 고장나면 전체가 다 고장나. 밑에가. 밑에 하나 고장나면 다 고장난다는 거지. 자, 근데 엘이디는 뭐냐면은 얘는 모든 지점이 직접 빛을 내뿜는 게 엘이디예요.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엘이디가 더 선명한 것은 현실이에요. 어쩔 수 없지만. 얘가 직접 하나하나 다 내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무튼 그럼 이거 하나도 더 얘기해 볼까? 그 별건 아니고 갤럭시 탭 있잖아요. 그 패드. 자, 다시 갤탭이라는 애가 지금 최신형이 에스 팔이고요. 에스 팔 플러스, 에스 팔 울트라가 있어요. 그러면 에스 팔은 엘씨디를 쓰고요. 에스 팔 플러스는 엘이디를 쓰고 정확히 말하면 아몰레드라는 말을 쓰죠. 그럼 결국 엘이디는 오엘이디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아무튼 그냥 에스 팔도 얘도 아몰레드를 씁니다. 비싸죠. 에스 팔 울트라가 더 비싼 놈이 오엘이디, 엘이디를 쓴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이게 더 화면상 조, 좋은 고가의 물질이긴 하다는 겁니다. 뭐 아무튼 이건 재미삼아 네, 얘기하는 거예요. 넘어가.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뭐라고 하느냐? 발광 다이오드는 발광 다이오드인데 얘가 오로 돼 있대요. 다시 발광 다이오드인데 얘가 O라고 붙은 건 뭐냐면 얘가 유기물이란 뜻입니다. 그럼 앞 뒤에는 당연히 똑같은 말이겠죠? 앞에 이게 뭐냐면 유기물은 전에 탄소로 되어 있는 애들이라고 했었죠? 얘를 오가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유기물, 유기농 물질, 유기화합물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게 다 오가닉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긴 한데, 그럼 얘네들이 오엘이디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바로 아이폰은 없는 갤럭시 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뭔 뜻이야? 휘어짐이 가능하죠. 그 다음 투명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뒤쪽 투명하게 보이는 그런 액정들도 그 요즘은 잘 안 보이는데 무슨 박람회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가끔씩 나오잖아요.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이쪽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것들이 반도체로 되어 있다. 그냥 별거 안, 무슨 각각의 원리 간단하게, 얘는 원리를 얘기할 수가 없죠, 지금. 원리는 안 되니까 그냥 얘네들이 반도체로 되어 있고 나머지 다이오드 트랜지스터는 그거에 대한 역할까지 물어볼 수는 있다는 거. 그래서 반도체가 누가 있는지는 외워야 됩니다, 반드시. 자, 그 다음에 초전도체 갑니다. 다른 얘기예요. 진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반도체랑 초전도체를 문제를 섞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반도체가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자, 초전도체는요, 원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온도입니다. 자, 온도 때문에 무슨 현상이 벌어지느냐? 저항이 어떤 값을 가지는 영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 얘기 들어보도록 얘기를 해봅시다. 자, 바로 뭐냐면은 특정 온도 이하에서 저항이 영 된대요. 여러분 전에 배운 적 있어요. 옛날에 전압 V, 그 다음에 전류, 아까 나왔죠? I, 기호입니다. 그냥. 그 다음에 저항, 바로 전류를 막는 정도. 그래서 아이고, 옴은 아니지. R을 쓰죠. 단위가 옴이죠. 밑에 쓰는 건 단위이긴 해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저항은 전류를 얼마나 많이 막느냐. 많이 막으면 전류는 적게 흐르겠죠. 저항이 없으면 전류는 많이 흐르겠죠. 다시 저항이 심하면, 저항이 높아지면 전류는 안 흐를 거고, 저항이 약해지면 전류는 잘 흐르겠죠. 막질 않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다시 말할게요. 그렇게 저항이 어떻게 된다? 영이 된다. 다시 저항이 영이 되는 조건이 뭐냐면 온도가 낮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 어떤 물질이 임계 온도보다 낮을 때 저항이 영이 되는 현상입니다. 그건 어떤 물질이냐? 또 주기율표 가져왔죠. 이 주기율표에서 절대 누군지 물어볼 수 없습니다.
왜냐? 초전도체는요, 굉장히 고, 그러니까 고가의 기술? 뭐랄까, 되게 최첨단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있는 금속 물질들을 되게 잘 합성을 시켜가지고 이게 합금이 만들어져야 그래야 그나마 현실적으로 쓸 수, 현실적이지도 않아. 그나마 쓸 수 있을 만한 초전도체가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누가 초전도체다, 무슨 원소가 초전도체다 라고 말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반도체는요, 규소랑 저마뇽이 기본이고요. 그리고 나서 얘가 반도체의 역할을 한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근데 초전도체는 그 말을 지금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원소를 쓰는지 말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아, 자, 미안한데 반도체에서 내가 해야 될 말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하나 깜빡했어. 미안해. 자, 이 말을 안 했는데, 자, 여기 공유결합하고 있죠. 그 공유결합 물질 기억날 거야, 너네. 공유결합이랑 이온결합이 있었을 때 고체일 때 액체일 때 전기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그거 공부하셨죠? 공유결합이잖아요, 지금. 규소. 고체랑 액체가 있으면은 그 결합하면 전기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전기 전도성 뭐 어땠습니까? 분명 배웠지? 둘 다 안 통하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공유결합만 해버리면 전기가 너무 안 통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일부러 불순물을 넣습니다. 그 불순물은 P형, N형이란 말도 쓰기도 하는데 그 말은 지금 전혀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불순물을 넣어서 오히려 얘를 전기 전도성을 조절을 합니다. 주로 잘 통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기 전도성 조절을 위해서 일부러 불순물을 넣는데 그거는 좋은 불순물이 되는 거죠. 알고 계십시오. 쏘리. 자, 초전도체로, 자, 초전도체로 다시 넘어올게요. 자, 원리가 뭐냐? 온도가 낮다. 그래서 저항이 영이 된다. 이건 저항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저항이 영이라는 뜻입니다. 자, 저항이 영이면 반드시 어떻게 되느냐? 전류가 잘 흐르겠죠. 자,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온도가 임계 온도보다 낮아지면은 초전도체가 된다라는 말을 쓰는데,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어. 다시. 임계 온도를 높여야 될까? 아니면 임계 온도를 낮춰야 될까? 어떤 물질의 신소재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임, 우리는 저항이 영이 되는 게 좋은 거야. 지금 저항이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전류가 흐를 때 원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신기하게도 저항을 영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인데 온도가 낮으면, 그러면 우리는 이 임계 온도를 높이는 게 좋을까? 낮추는 게 좋을까?
높이는 게 좋죠. 왜냐? 이 임계온도는 굉장히 낮아요. 얼마나 낮냐면 영하 약 이백칠십 도에서, 다시 영하 이백칠십 도 섭씨입니다. 켈빈 아니에요. 영하 이백칠십 도에서 이때 수은은 뭐 초전도체 역할을 하긴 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 영하 이백칠십 도를 유지할 수 있냐? 절대 안 되지. 어떻게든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오 도씨 이상 정도는 올려줘야 뭔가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임계온도는 높을수록 우리한텐 좋은 겁니다. 알고 계시길 바라고. 자, 그래서 계속 넘어갈게. 자, 근데 이 초전도체 얘기가 나오면 항상 같이 나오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은 바로 이 자기부상열차. 이 자기부상열차는 뭔 원리를 가지지? 얘 떠서 다니죠, 얘가. 그 떠서 다니는 거 왜 그런지 설명하도록 합시다. 왜 떠서 다니냐면 바로 이 효과 때문입니다. 자, 이거는요, 중요한 얘기이기도 한데 어떤 역할이 있냐면 외부 자석이 하나 필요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자석을 외부에서 따로 준비한 거예요. 외부 자석이 있고 그 외부 자석 중에 그것을 N극으로 그냥 준비를 해봤다고 칩시다. 그럼 밑에 있는 건 S극이 되긴 하겠죠. 뭐 아무튼 N극 부분이 있다고 치면 그럼 이 N극에서 너네 중삼 때인가 고 중이 때 배웠나 그때 모르겠는데 배웠어. 너네 중삼 때 배운 것 같아. 이때 N극에서 자기장, 다시 자석이니까 자기장이 나오죠. 자, 자석이니까 자기장, 자기장은 N극, S극이 있지. 자, N극에서 어떻게 돼요? 자기장이 나와 들어와? 나옵니다. 이렇게. 무조건 S극은 반대로 들어갔었어요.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안 배웠으면 지금이라도 배워야 돼. 자, 그러면 여기다 내가 이 위에다가 초전도체를 놔뒀어. 다시. 초전도체를 놔두면 이놈은 어떤 느낌을 주냐면 약간 반항아 기질이에요. 무슨 말이냐? 얘가 직접 만들어내는 자기장은 무조건 이 얻어맞는 자기장을 반대로 지금 만들어냅니다. 조건이 있어요. 외부 자석이 있고 외부 자석이 N극이라 그러면은 얘가 자기장이 나오게 되고 그 자기장을 얻어맞으면 걔는 반항아 기질로 완전히 반대 자기장을 무조건 내뿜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말하는 임계 온도 밑으로 내려가서 초전도체의 역할을 충분히 하게 되면 이게 너무 세니까 여기 있던 외부 자석이 나오는 그 자기장이 뚫고 지나가지 못하고 계속 옆으로 빠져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초전도체가 외부 자기장을 하나도 얻어맞지 않고 완전히 밀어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이가 붕 떠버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금 보는 그 자기부상열차의 원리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어느 정도의 장치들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초전도체에서 이렇게 붕 떠버리는 이 현상을 바로 뭐라고 하느냐? 이 현상 자체를 마이스너 효과라고 합니다. 자, 절대 마이너스 아닙니다. 마이너스에서 이거 양옆에 두, 마지막에 두 글자만 바꾸면 되긴 하는데 이 사람은 독일의 과학자 이름이에요. 다시 말할게. 독일 과학자가 발견해서 그래서 이름을 붙인 것 뿐이지 이건 마이스너 효과다라는 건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응? 자, 그래서 원리 간단하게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문제에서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위치가 좀 바뀌었네, 여기는. 자, 그래서 사례들 다 외우셔야 됩니다. 얘가 나왔죠? 그래서 얘가 저항이 영이 되는 조건에서 만드는 예와 그 다음에 마이스너 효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예를 공부하셔야 되는데, 저항이 영이다? 그럼 이거를 정의, 저항이 영이 되니까 그러니까 케이블, 무슨 말이냐면 송전탑 같은 거 있지? 뭐 이렇게 생긴 거. 되게 큰 그 전봇대? 뭐라고 말해야 되지? 정말 큰 전봇대 같은 그런 송전탑에 당연히 저항이 적을수록 손실 전력이 안 생기겠지. 그러니까 얘가 저항이 영이 되는 조건은 바로 초전도 케이블을 써주면 그러면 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 싸겠니 비싸겠니? 보시면 액체 질소가 흐르는 층이래. 액체 질소가 영하 약 백구십육 도인가 뭐, 뭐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유지하기 쉽겠니 어렵겠니? 그리고 이게 한 좀 길이가 좀 길어. 그러니까 액체 질소 흐르게 놔두고 초전도체 물질 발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 뭐 좋지. 근데 문제는 뭐야? 돈이 문제죠 이건. 그래서 초전도 케이블 쓸 수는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우리가